러시아 전쟁 위협에 한국 도움을 요청한 에스토니아 K nine 자주포 천무 북유럽 방산허브 구축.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육일 에스토니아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북유럽 방산협력 허브 설립을 제안하며 한국 방산의 유럽 진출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에스토니아는 K nine 자주포 삼십육 문과 천무 다연장 로켓 도입을 추진하며 정비, 부품 생산 거점까지 확보해 북유럽 방산허브 역할을 목표로 합니다. 한화는 폴란드 생산 경험을 바탕으로 에스토니아 거점을 활용하면 유럽 시장 확대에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특히 발트해 연안이라는 지리적 이점은 향후 물류, 정비 효율성을 크게 높일 요소로 평가됩니다. 에스토니아 국영방송 이알알은 K nine 자주포 육 문이 추가 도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인도문을 포함하면 총 삼십육 문이 도입되며 국방장관 한노 페브쿠르는 항만망과 지리적 중심성을 활용하면 한화 서비스, 부품센터 설립으로 북유럽 방산협력 중심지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알케이아이케이도 특정 부품 생산이 에스토니아에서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인근 북유럽 국가들도 한국산 장비를 운용 중입니다. 폴란드는 천무 이백팔십팔 대, 핀란드는 K nine 사십팔 문, 노르웨이는 K nine 이십팔 문과 K ten 열네 대를 도입했으며 노르웨이는 다연장 로켓 도입에서 하이마스와 천무가 최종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가 에스토니아 중심 반경 천 킬로미터 안에 밀집해 있어 전략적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에스토니아는 파르누 인근에 방산산업단지를 조성하고 탄약 생산업체 유치를 검토 중입니다. 천무 로켓탄은 한화에서 제조되며 이번 K nine 육 문은 배치 예정인 육 문과 함께 포병대대에 배치됩니다. 에스토니아는 이천십팔 년 첫 계약 이후 단계적으로 K nine을 도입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사 문의 성능 개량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최근에는 실전 훈련을 통한 운영 효율성 향상까지 적극 추진하며 자주포 전력을 실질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협력이 양측 모두에게 전략적 이익을 준다고 평가합니다. 에스토니아는 안보를 강화하고 한화는 북유럽과 유럽 시장 진출 핵심 거점을 확보합니다. 발트해 동안에 위치한 에스토니아는 러시아와 이백구십사 킬로미터 국경을 맞대고 탈린항 등 주요 항만을 통해 물류 중심지 역할을 하며 나토 동방방어선의 핵심 요충지로 평가됩니다. 이번 협력은 단순 무기 도입을 넘어 한국 방산이 유럽 내 전략적 생산, 정비 거점을 확보하고 북유럽 방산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또한 유럽 각국이 러시아 위협으로 군연대화를 가속하는 상황에서 한국산 무기 신뢰성과 확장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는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